이천이십육 년 SUV 시장이 또 한 번 흔들렸습니다. 케이지엠 이 새로운 코란도, 코란도를 공개했을 때 사람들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나 기술 업그레이드를 예상했죠. 하지만 실제로 등장한 건 완전히 다른 차였습니다. 이건 그냥 또 하나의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하나의 선언입니다. 이제 케이지엠은 안전한 길만 가지 않겠다 는 강력한 메시지죠. 여기는 FutureDrive. 우리는 단순한 자동차 정보가 아닌 기술과 디자인의 영혼을 탐험합니다. 자동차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경험이 되는 순간을 함께 보죠. 만약 당신이 한 팔 앞선 미래의 자동차를 사랑한다면 지금 제대로 찾아오셨습니다. 오늘 만나볼 주인공은 바로 이천이십육 KGM 코란도. 한층 대담해지고 완전히 새로워진 이 모델은 이제 현대, 기아, 심지어 토요타까지도 긴장하게 만들 겁니다. 새로운 코란도를 처음 보면 가장 먼저 느껴지는 건 존재감입니다. 묵직하고 강렬하면서도 우아합니다. Dynamic Edge, Dynamic Edge 라 불리는 새로운 디자인 언어는 날카로운 선과 부드러운 곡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죠. 프론트 그릴은 이전보다 훨씬 넓어졌고 양쪽으로 뻗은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는 마치 살아있는 듯한 빛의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측면으로 시선을 옮기면 근육질의 펜더 라인과 조각 같은 도어 패널, 그리고 십구 인치 다이아몬드 컷 휠이 강렬한 존재감을 완성합니다. 루프 라인은 쿠페처럼 살짝 낮아져 스포티한 인상을 주지만 실내 공간은 여전히 넉넉합니다. 리어 디자인은 유럽 에스유브이를 연상시키는 슬림한 엘이디 tail lamp와 일체형 라이트 바로 마무리되죠. 하지만 이 차의 진짜 매력은 디자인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성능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기본 모델에는 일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백칠십 마력의 출력을 냅니다. 부드럽고 효율적이죠. 좀 더 강렬한 주행을 원한다면 이 점 영 리터 터보 엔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려 이백이십 마력의 힘을 내며 칠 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와 함께 번개처럼 빠른 변속 반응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드디어 코란도도 전기화 시대에 들어섰습니다. 배터리를 탑재한 코란도EV 모델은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사백팔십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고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칠 점 오 초. 완전히 새로워진 전기 에스유브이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도로 위에서의 주행감은 놀라울 정도로 안정적입니다. 고강성 스틸 플랫폼 위에 새롭게 설계된 서스펜션은 도로 상황에 따라 실시간으로 반응합니다. 도심이든 산악로든 항상 부드럽고 조용하죠. 특히 스티어링 감각이 훌륭합니다. 이전보다 훨씬 정교하고 유럽 에스유브이를 연상시킬 정도로 반응이 민첩합니다. 사륜구동 시스템까지 더해지면 눈길 비길 험로 어디서든 자신감 넘치죠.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십이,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사 인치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중심을 잡고 있고 실내를 감싸는 ambient light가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만듭니다. 가죽 시트의 스티치, 알루미늄 트림, 부드러운 터치감, all 프리미엄.
센터 fascia는 운전자 쪽으로 살짝 기울어져 있어서 마치 비행기 조종석 같은 느낌을 줍니다. 음성 명령 기능도 진화했습니다. 코란도, 실내가 좀 추워 라고 말하면 바로 온도가 조절됩니다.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오티에이 업데이트, 원격 시동과 공조 제어, all 최신 기술이 그대로 담겼죠. 아카미스 사운드 시스템은 깊고 풍부한 음질을 들려주며 차 안을 작은 콘서트홀로 바꿉니다. 안전 장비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최신 에이디에이에스 패키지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전방 충돌 방지, 그리고 졸음 감지 기능까지 들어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은 주차를 훨씬 쉽게 만들어주죠. 또한 험로 주행을 위한 눈길 모드, 진흙 모드, 경사로 저속 주행 시스템도 갖추고 있습니다. 이 차를 탑승하면 느껴지는 건 자신감입니다. 시동 버튼을 누르는 순간 조명이 부드럽게 켜지고 계기판이 깨어납니다. 그 순간 느껴지는 감정, 이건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케이지엠의 새로운 시작이란 걸 실감하게 합니다. 세부적인 디테일까지 놀랍습니다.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 ambient light 색상이 자동으로 변하고 메모리 폼 시트는 탑승자의 자세에 따라 미세하게 형태를 조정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는 거의 뒷좌석까지 뻗어 있어 실내가 시원하게 트여 있고 심지어 뒷좌석에도 통풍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다시 성능으로 돌아가 봅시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일, 육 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의 조합으로 약 이백이십 마력의 출력을 내며 리터당 약 이십 킬로미터의 효율을 자랑합니다. 가솔린에서 전기로 전환될 때의 전환감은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부드럽습니다. 주행 중 실내는 놀라울 정도로 조용합니다. 삼중 도어 실링, 방음 유리, 능동소음 차단 시스템 덕분에 고속도로에서도 대화가 편안합니다. 앞좌석에는 열선, 통풍은 물론 상위 트림에는 마사지 기능까지 들어있습니다. 뒷좌석도 여유롭고 옵시 포트가 모든 자리마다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업그레이드된 코란도가 아닙니다. 완전히 새로 태어난 미래형 에스유브이입니다. 이제 코란도는 실용적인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가격 또한 놀랍습니다. 기본 가솔린 모델은 약 삼만 달러 선, 전기차 모델은 약 사만 오천 달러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이 정도의 기술과 디자인을 이 가격에 제공한다는 건 정말 놀라운 일이죠. 케이지엠은 이번 모델로 한국 시장뿐 아니라 전 세계 시장을 노리고 있습니다. 유럽, 영국, 아시아 주요 국가에서 좌우핸들 버전 모두 출시될 예정이며 이미 시승한 기자들은 역대 최고의 코란도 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제 상상해봅시다. 긴 여행길에 오를 때 Adaptive Cruise가 차선을 유지해주고 내비게이션은 실시간 교통을 반영해 가장 빠른 길을 안내합니다.
휴게소에서 커피 한 잔 후 스마트폰으로 미리 실내 온도를 맞춰놓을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고 모든 것이 편안함으로 이어집니다. 이천이십육 코란도의 소프트웨어는 시간이 지나도 진화합니다. 오티에이 업데이트를 통해 새로운 기능이 추가되고 배터리 효율과 주행 성능이 개선됩니다. 즉, 이 차는 구매 후 완성되는 자동차입니다. 지속 가능성 역시 중요합니다. 케이지엠은 이번 코란도의 친환경 소재를 적극적으로 적용했습니다. 재활용 플라스틱, 식물 기반 패브릭, 저탄소 도료 기술, all green, all responsible. 이건 단순히 오늘을 위한 차가 아니라 미래 세대를 위한 에스유브이입니다. 그렇다면 결론은 이천이십육 KGM 코란도는 단순히 좋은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그 이상입니다. 디자인, 퍼포먼스, 테크놀로지, 모든 면에서 완벽한 균형을 보여줍니다. 당신이 집 앞에 이 차를 세워두고 바라볼 때마다 선택 잘했다는 미소가 절로 나올 겁니다. 경쟁은 치열하지만 케이지엠은 분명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따라가지 않는다. 이제 우리가 이끈다. 그리고 만약 이것이 케이지엠의 미래라면 자동차 산업은 정말 흥미로운 시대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천이십육 KGM 코란도, 혁신과 우아함이 공존하는 새로운 세대의 에스유브이입니다. 더 많은 미래형 자동차, 전기차, 그리고 다가올 혁신적인 모델들을 보고 싶다면 Future Drive를 구독하세요. 벨 아이콘을 눌러놓으면 다음 영상이 올라올 때 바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FutureDrive. 우리는 단순히 자동차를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미래의 주행을 탐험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